안녕하세요. 저는 김민지 작가입니다.
음.
저는 젠가라는 보드게임과 일상적인 오브제들을 이용을 해서 삶의 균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
젠가를 선택한 이유는 뭐예요?
어, 젠가라는 보드게임의 특성상 쌓고 또 무너지고 이런 게임인데요.
음.
이게 꼭 삶의 우리 모습이랑 닮아있다고 생각을 해서요.
음. 어, 어떨 때는 그럼 인간의 욕망 같은 것도 표현하고 그러는 건가요?
그렇죠. 이렇게 점점 오르고자 하는 거는 자연스러운 욕망 중에 하나고, 그런 욕망을 좀 더 자극시키기 위해서 컬러를 또 밝고 명랑하게 쓰고 있습니다.
음. 음. 음.
하지만 이제 달콤한 거에는 항상 함정이 있어요. 이 달콤함은 또 때로는 더 독이 되기도 하니까요.
아. 음, 음, 음.
좋음과 동시에 나쁨을 얘기하고 있습니다.
음. 작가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작업할 때 생각하는 포인트는 뭐예요?
음, 작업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는 요즘은 이제 색채에 대한 거예요.
음. 음. 색채. 그래서 이게 색채가 엄청 화려하시구나.
네, 점점 색상에 대해서 좀 어떻게 하면 <laughs>
지금 어, <laughs> 색채?
네, 색채에 대해서.
알겠습니다.